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당일 차트 분석과 전략 대응, 수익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 오늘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았으니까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정말 여러분들 조금 속이 좀 상하네요. 마이너스 5.56%. 이게 실제로 하방 압력이 끝나고 있는 이 횡보의 과정에서도 수익을 만들어가는 이 펌핑의 흔적이 절대적으로 지금 나와 있지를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 1차 매도 저항벽 라인까지, 자 여기 구간이 될 텐데 이탈이 엄청나게 쏟아졌어요. 실제로 여러분들 이게 조금 안타까움에 저도 조금 마음이 좋지 않은데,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1차 매도벽 라인이 여기는 절대 이탈을 하고 있지 않죠. 고래들의 자금이 막강하게 쌓여있고 개인 투자자분들, 기관 투자자분들의 자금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실제로는 여기서 여러분들 100%가 가까이 되는 수익률을 충분히 볼 수 있는 퍼센테이지가 지금 열려 있기 때문에 여기가 견고하게 안 쌓여 있다라는 거는 실제로 여길 끌어올릴 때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건 기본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한 요 정도 이렇게 돼 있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고, 그런 코인들은 실제로 여기서 박스권에서 이 눌림 반등의 요런 패턴을 이루어지고 있는데 실제로 수익률은 뭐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자, 정말 부지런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지금 알트코인 후에 이제 밈코인으로 도래되는 시점에서 시간이 조금 필요한 건 사실이에요. 자, 그런데 제가 여기 요렇게 지표를 세팅을 해놨잖아요. 지금 요거는 진짜 마지막 마지노선까지 왔다라는 겁니다. 자, 왜 제가 그 얘기를 드리냐면 이 선은 계속해서 똑같이 유지가 되어 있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사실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하방 압력을 받더라도 마지막 지지가 여기였기 때문에 더 이상의 바닥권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지금은 매매 패턴을 조금 변경하셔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움직여야 되냐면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슈퍼사이클이 도래하는 시점이 이제 전체적으로 좀 찾아오고 있죠. 글로벌 금 FOMO 현상, 그러니까 투자 심리가 위축되어 있던 거를 다시금 끌어올리겠다라는 거예요. 어떤 공포심이냐면 다른 사람도 사는데 나도 사야지 하는, 이게 지금 금에 엄청나게 몰려 있는데 금이 없어요. 지금 대한민국에는 해지 수요가 지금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탈달러 미국 비축 정책의 비트코인 FOMO를 부추길 것, 이거는 여러분들 부추긴다는 개념이 아니고 시작일 뿐이라는 겁니다. 가상화폐 정책 드라이브에 거는 미국, 이게 여러분들 지금 입법이 들어가 있고, 제가 항상 이런 경제 캘린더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는 이유가 바로 경제 지표가 나와 있는 구간에서 이 펌핑의 흔적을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홀더분들께서도 26일 미국에서 디지털 자산 청문회가 열리죠. 정책 본격화의 신호탄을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11월 대선 후 가상화폐 상승 동력이 약화됐던 부분에서 바닥을 지금 비트코인도 시작으로 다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규제가 완화 시행되면 시장의 동물적 본능이 촉발이 된다. 세력들이 안 움직이고 계속해서 횡보를 하면서 홀딩을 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라는 거예요. 아마 코인을 조금 몇 해 정도, 뭐 3, 4년, 4, 5년 정도 접해 보시면서 수익을 좀 많이 만들어 보신 홀더분들께서는 분명히 제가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알 거고, 지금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모든 뭐 금액적인 공개, 수익 내역 인증 여러 가지를 공개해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특성상 하지 못한다는 걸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잖아요. 선행매매가 될 수가 있고 흐름에 조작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제 개인 번호 잠깐이라도 남겨놔드리고 안내를 해드리는 부분이 있죠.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화면에 보시면 제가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7671-1651. 지금 이 부분은 여러분들 지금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홀더분들께서는 기준 자리를 꼭 잡아 놓으셔야 돼요. 그래야 수익이 나왔을 때 이 몇 퍼센트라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고 하방 압력 받으면서 손실 리스크가 나와도 이 부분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목표 가격이 당연히 들어가야 되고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떤 부분입니까? 매수 매도 타점으로 수익을 꼭 만들어 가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런 펌핑이 나올 때까지는 시간이 걸릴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고래들이 끌어올리는 이 타이밍적인 부분을 꼭 체크하시면서 잡아나가셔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 고래들의 VIP 정보, 이 정보도 여러분들 제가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지만 실제로 어디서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하는 자료라는 거예요. 아마 이런 자료 받아보신 홀더분들, 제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홀더분들 말고는 없으실 겁니다. 이런 부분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떠한 추천주를 드리겠습니다. 매일매일 급등합니다. 이거 다 하면 여러분들 다 수익 나고 강남에 살고 부자가 됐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못한다라는 거는 이 기본적인 정보가 없다라는 거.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으니까 010-7671-1651 번호입니다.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홀더분들께서 이렇게 캣이라고 간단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을 정도의 내용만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 성심성의껏 준비한 자료 보내드리면서 100% 무료잖아요. 시쳇말로 여러분들 안 받아보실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당일 차트 분석 최신 코인 뉴스 확인하시기 너무 좋잖아요. 안 받아보실 이유가 없다라는 생각 꼭 드리고 싶고요. 많이 받아가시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기본 꼭 정보를 확인하시는 시간을 꼭 마련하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이제는 정말 여러분들 마지막 기회, 마지막 이 탑승 열차 끝이 납니다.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보고서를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피델리티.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세계 이 자산운용사 3대 메이저 투자 운용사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게 되면 피델리티 인베스트먼트는 미국 3위의 자산운용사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 매달 이 분기 그리고 이 월별 보고서를 받고 있죠. 자, 2025년 다가올 날을 위해서 이 December 여러분 12월 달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전체적인 흐름을 체크를 한번 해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각종 이 코인에 대한 이슈 그리고 전체적인 브리핑을 통해서 코인 시장의 흐름을 한눈에 이 각종 데이터 분석과 큰 기업들의 코인 시장으로 흘러가는 자금 이동 경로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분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상상 이상의 이 자금 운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 9페이지를 꼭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죠. 이 9페이지에는 이 러시아어로 번역이 돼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러시아 내용의 이 번역본을 이렇게 스크롤을 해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복사를 한 후에 자, 이 네이버 번역기에 한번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보고 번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한국어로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서 나오죠. 12월 21일 STP 기관 투자의 성공적인 인수는 한 달 동안 약 250% 증가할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을 바로 제가 이 차트, 업비트 차트에 정확하게 우리 STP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 구간이 정확하게 이 12월 21일 내용적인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12월 21일부터 약 한 달가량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그마치 우리 STP 코인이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지만 250%가 정확하게 상승을 하고 여기서 수익률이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이 피델리티의 그룹의 이 전체적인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이 대표, 자, 어떤 부분이 있냐면 바로 이 러시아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코인에 대한 정말 노출을 꺼려하는 정보가 이렇게 제가 좀 뿌옇게 가려놨지만 실제로 계속해서 이 보고서를 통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자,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꼭 이 비밀 유지를 이 체크를 드리면서 약속을 받고, 자, 12월 16일입니다. 2024년 12월 16일 정보 꼭 부탁드립니다. 김선재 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면서 코인명 STP 제가 이 매수에 대한 타점 65.538에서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개를 드렸죠. 220.01% 약 250% 상승 예정이니까 그리고 꼭 분할 매수 매도를 부탁드립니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확인해 보시게 되면 저 역시 전체적인 이 매수와 매도를 통해서 이 100% 저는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권장해 드리기 때문에 일부 내용만 체크를 해서 저 역시 굉장히 큰 수익을 만들어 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밑에 부분도 비트코인 역시 이더리움 역시 마찬가지로 이 보고서에 계속해서 체크가 되기 때문에 저 역시 꾸준하게 상승의 모멘텀을 받아보고 있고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 보고서의 큰 손들은 계속해서 이 VIP 정보를 체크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 여러분들도 같이 제가 영상에는 미처 여러 가지 내용분을 다 담지 못하기 때문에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저 역시 이 자산운용사 출신이기 때문에 매월 이 보고서를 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또한 화면에 보시게 되면 제가 이 February 여러분들 2월에 보고서를 또 한번 이 수령을 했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흐름과 이 뉴스 데이터적인 분석을 체크를 하고, 제가 여기 전체적인 부분은 조금 이 가려놨기 때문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요 14번을 제가 이렇게 스크롤을 해서 마찬가지로 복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복사를 해서 자, 네이버 번역기에 그대로 제가 한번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번역을 하게 되면 자, 2월 27일 러시아 거래소 ETF 2월 15일 시세 변경이 되면서 약 350%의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죠. 자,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앞에 여기 나와 있는 코인명 유튜브 특성상 여러분들에게 꼭 안내를 전부 다 해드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한다는 이유까지 분명히 있다라는 걸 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상단에 보면 제 개인 번호가 직통으로 나와 있죠. 010-7590-1672번 정보 두 글자 꼭 남겨주시고 제가 잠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부분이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미 드렸던 이 STP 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1월 25일 토요일이죠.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몰라서 200%의 수익을 받습니다. 식사라도 대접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 또한 되게 감사드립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수익을 같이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상단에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 드릴 테니까 유튜브 특성상 모든 부분을 다 공개하지 못한다라는 부분을 꼭 여러분들이 양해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화면에 010-7590-1672번 이렇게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거기에 제가 이 마찬가지 절대적인 이 코인명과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수익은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 대왕고래의 움직임만 체크하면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여러분들 이 구독 그리고 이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삶의 질을 바꿔가시길 바라겠습니다.